명문대의 진짜 의미, 한국, 일본, 중국의 비교를 중심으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명문대라는 말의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명문이라는 한자는 이름이 높은 문벌, 즉 명예와 전통을 지닌 가문을 뜻합니다. 이 말이 대학에 붙어 명문대가 되면 단순히 성적이 높은 학생이 입학하는 곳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신뢰와 존경을 받는 정신적 품격의 대학을 의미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종종 명문대는 성적 우수자가 들어가는 대학 또는 고위 공무원, 대기업 임원을 많이 배출한 대학으로 단순화해 생각합니다. 이것은 명문대의 본래 의미를 상당히 협소하게 만든 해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명문대라는 표현이 일본과 중국에서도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그 사용 맥락은 조금 다릅니다. 일본에서는 명문대라는 말을 쓰기도 하지만 더 일반적으로는 난관대, 즉 입학이 어려운 대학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도쿄대, 교토대 등이 그 예이지요. 이는 대학의 전통보다는 입시의 난이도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반면 중국에서는 명문대 또는 명교라는 표현이 자연스럽게 쓰입니다. 특히 북경대, 청와대 등은 전통과 권위를 상징하는 진정한 명문대학으로 인식됩니다. 즉, 중국에서는 명문이 단순히 어려운 입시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기관의 역사적 위상과 사회적 신뢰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쓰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명문대를 성취 중심, 일본은 입시 중심, 중국은 전통과 권위 중심으로 바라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명문대란 입학이 어려운 대학이 아니라 졸업 후 사회에 어떤 가치를 남기느냐로 평가되어야 합니다. 지식의 축적보다 중요한 것은 그 지식을 어떻게 활용하여 인간과 사회에 공헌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명문대의 본질은 성적이 아니라 정신의 품격, 그리고 지속적인 실천의 깊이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왼쪽 아래 얼굴 사진을 터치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